냥이퀴즈 한국 역사 문제 이 편. 백제를 건국한 왕은 누구냐? 온조왕. 고려시대의 과거 제도를 처음으로 시행한 왕은 누구냐? 광종. 한반도 역사상 최초의 통일 왕조는 어디냐? 통일 신라. 고려 말의 외세의 침입에 맞서 싸운 장군으로 황산대첩에서 왜구를 물리친 인물은 누구냐? 이성계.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하며 세운 조선 왕조의 첫 수도는 어디냐? 한양. 한국 역사 퀴즈 이 편이었다냥. 문제는 다 맞췄냐? 학교 시험 문제에서 나오면 틀리지 말아냥.